현재 시각 7월 20일 오전 5시 4분. 새벽 3시부터 일어나서 좀 기다려봤는데 결국은 안 떴, 결국은 그 취소표가 뜨지 않았어요. 예, 그래서 뭐 어떡하냐, 뭐 어쩔 수 없지. 라는 생각으로 지금 Sunset View Point로 가고 있습니다. 근데 뭐 Sunset View Point 가나 뭐 숙소 테라스에서 보나 그게 그거일 것 같긴 한데 뭐 일단 일어난 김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우, 날씨 춥네. <laughs> 야, 이거 참 귀찮은 일인 게 그 뜰지 안 뜰지 보여주는 사이트가 있어요. 사이트에서 보고 있는데 4시 반까지 계속 빨간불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야 이거 오늘도 안 뜨나 보다 그러고 있는데 한 5시쯤 되니까 이제 슬슬 그 뜬다고 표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Sunset View, 어제 엊그저께 갔던 Sunset View Point로 올라가서 벌룬 뜨는 걸 좀 구경하려고 합니다. 아이고. 예, 3대가 덕을 쌓으면 벌룬을 탈 수 있고 1대가 덕을 쌓으면 벌룬 뜨는 거 볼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아휴, 아침부터 이게 뭔 개고생인지. 아이고. 그만한 가치가 있길 바랍니다. 올라가는 사람들이 없네. 아우, 피곤해라. 네, 길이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아마 여기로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. 그렇다고 하루 더 머물자니 어차피 가격이 그 가격이고. 슬슬 올라가는 사람들이 보이죠. 차도 보이고. 새벽에는 확실히 좀 춥습니다. 어이구, 벌써 슬슬 올라가네. 지금 보이는 거 한 5개 정도거든요. 이제 아, 그냥 짜증나요 이제. 아유. 올라가서 wide view로 찍고 그냥 내려와야지. 아휴, 그래서 이게 새벽 3시 반부터 뭐하는 짓이냐. 네, 빙신 같다 진짜. <laughs> 일단 또 돈 내야죠, 오리라. 아, 이제 올라왔고요. 아이고, 아직도 자고 있네 이 친구. 후. 아유, 여기서 또 올라오다니. 원래 이런 게 있었나? 아따, 이 친구는 아까부터 뒤에서 겁나게 불을 쏘고 있군요.
서서서 여기서 여기서.
아씨 추워.
어우, 아침부터 웨딩 사진 찍고 있네요. 대단하다. 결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. 어우, 살짝 부딪히게 지나갑니다. 어휴, 이거 본다고 새벽 3시 반부터 기다리고 있었다, 이씨. 아, 뭔가 너무 점으로 보여서 안 이쁘다. 좀 땡겨야지. 오, 저 앞에 저도 바로 붙었습니다. 약간 티베깅 느낌도 들긴 하는데. <laughs> 좀 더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, 한번.
여기까지 안 나와서 이분들 찍어드리고.
여기 가서 찍는.
Interesting. 뭐 호텔이 테라스에서도 보일 것 같긴 합니다. 이 정도면. <laughs> 사진이나 몇 장 건지고 가야겠다. 지금 한국 투어 사장님께서 170유로에 지금이라도 찬 자리 있는데 타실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호다닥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씨, 말이 되나? 아니 그럼 사진도 찍고 벌룬도 타는 사람들네. 새벽에 타. 아씨, 아침부터 뜀박질해. 근데 그렇게 싫지만은 않은 기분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풀 세팅 할 걸. 에이씨, 글러먹었다 하고 3시간부터 일어나서 그냥 폰만 보고 있었거든요. 지금 순도 100% 중국인인데. 아, 미친. 존나 힘드네. 아이고, 안녕. 아까 있던 친구인데 오늘 올라가 있네요. 야, 씨. 사장님 능력 좋네. 일단 내려갑니다.